민주주의. 국민이 주인인 이 땅 대한민국. 광복 이후 대한민국의 역사는 곧 민주화운동의 역사였습니다. 그 뜨거운 역사를 품고 우리 모두가 함께 이루어가는 민주사회. 오늘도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민주사회의 더 큰 성장을 위한 힘찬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1970년 11월 평화시장에 타오른 불꽃. 1987년 6월 전국에 울려 퍼진 함성. 2017년 광화문 광장에 펼쳐진 물결. 민주주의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던 민주화운동의 정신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설립되었습니다. 민주주의 발전을 위한 큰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사료 수집, 민주시민교육, 연구에 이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을 아우르는 민주화운동 기념관 건립까지 한 걸음 더 나아간 시대를 준비합니다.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기억합니다. 대한민국의 현대사를 만들어온 수많은 사람들의 흔적들을. 지난 60여 년의 민주화 과정에 기록된 수많은 소중한 사료들을 수집, 보존하고 있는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국내외에서 기증받은 80만여 건의 민주화운동 사료들 또한 사료관리 시스템에 등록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누구든지 민주화운동의 역사를 쉽게 접할 수 있으며 그 숭고한 숨결을 생생히 느낄 수 있습니다. 민주사회를 위한 시대의 유산, 그 안에 담긴 거룩한 마음까지 보존합니다. 민주주의는 함께 걷는 걸음임을 알기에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기념행사들을 준비하여 민주화운동의 정신을 이어갑니다. 열정과 헌신으로 만들어낸 우리의 민주주의를 기억하고 느끼는 현장 속에서 더 넓게, 더 깊이 전달되는 그 숭고한 정신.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시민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공동사업을 통해 민주화운동이 우리에게 더 가깝게 다가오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문화, 어떤 나라, 어떠한 차이가 있어도 인간으로서 가지는 기본적인 권리와 가치, 그 안에 민주주의가 숨쉽니다. 민주발전, 인권신장, 평화실현. 이를 위해 힘쓰는 모든 이들과 연대하여 활동하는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세계 곳곳에서 여전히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더욱더 많은 만남을 갖고 보다 더 깊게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나된 인류가 공유해야 할 가치, 그것은 민주주의입니다.
민주주의는 민주주의자를 필요로 합니다. 민주시민의 역량은 저절로 갖춰지지 않습니다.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시민들이 민주화운동의 정신을 이해하고 일상의 삶과 민주주의의 연관성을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민주시민 교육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삶과 연결된 배움을 통해 민주적 가치를 배우고 익히고 느끼면서 변화, 성장합니다. 프로그램 개발과 실행, 교사 연수, 청소년 사회참여 발표대회, 연구와 조사, 네트워크 강화 등을 통해 더 나은 민주주의를 향해 나아갑니다. 믿음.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우리 사회가 더 나은 민주주의로 나아갈 것을 믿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맞춰 끊임없이 발전해온 우리의 민주주의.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그 변화의 발자취를 조사, 연구하여 더 나은 민주주의, 더 나은 민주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다양한 서적과 국내외 학술 심포지엄을 통해 그 성과를 공유하고 관련 연구자, 연구단체와의 네트워크를 통해 민주주의 연구 기반을 확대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민주주의의 모습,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가 그 청사진을 그려나갑니다. 고난의 역사를 기억하는 장소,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을 향해 나아가는 공간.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민주화운동기념관을 세워 민주주의 학습의 터전, 세계 시민들과 함께하는 소통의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또한 시민들의 품속에 기억과 성찰의 공간, 소통과 연대의 공간으로 자리잡아 내일의 민주사회를 만들어가는 주춧돌이 되고자 합니다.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는 과거와 현재를 통해 내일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열정과 참여로 이루어졌던 민주화운동의 역사, 그 정신과 경험의 공유를 통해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다음 세대가 살아갈 민주사회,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가 그 희망찬 내일을 여러분과 함께 펼쳐나갑니다.